안녕하세요. 엉투일기의 엉클 케빈입니다. 예, 엄청난 한 주가 지나고 예, <laughs> 새 주가 밝았습니다. 예, 시월 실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시월도 아주 엄청난 한 달이었죠. 뭐 중간에 이런저런 이슈가 있었지만 에이펙을 지내면서 모든 것들이 비교적 그 순탄하게 마-, 어, 매듭이 지어지면서 십일월을 좀 기대를 하게 합니다. 일단 시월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평균 모멘텀 스코어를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 개월 연속 지금 코스 상승 중이죠. 에스피와이는 한 달 이 점 사, 세 달 칠 점 구, 여섯 달 이 점 삼, 아홉 달 십삼 점 사, 그리고 열두 달 이십 포인트 이렇게 올라서 오 개월 연속, 어, 상승 중입니다. 그래서 평균 모멘텀 스코어가 백 퍼센트로 지금 오 개월 연속 유월 이후에 계속 그렇고요. 실제로 에스피와이는 지금 육 개월 연속 상승 중이라고 합니다. 거의 신기록이 아닐까 하는데, 예, 투자의 시기이기도 하고요. 포모를 또 조심을 해야 되고, 그다음에 요즘은 또 못 빠져나올까 또 그 걱정하는 뭐 그런 것도 있다고 합니다. 예, 이것과 상관없이 저는 지금 이익 실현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지금 그 테슬라하고 팔란티어를 다 팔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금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. 안 사고 버티기 하고 있습니다. 코스피도 지금 두 달 연속으로, 어, 상승하고 있습니다. 지금 엄청난 상승세죠. 지금 구 개월이 육십삼 퍼센트, 그러니까 일 년 와이오와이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국내 뭐 지수 이티에프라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사실 엄청난 상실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계좌별 시월 실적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퇴직연금은 고정금리, 그 다음에 국채 covered call, 테슬라 인컴 채권 혼합 covered call, 그 다음에 나스닥, 나스닥 covered call, 뭐 에스앤피 오백 covered call 이렇게 나눠서 들고 있습니다. 이달은 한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개인연금이랑 아이에스에이도 역시 뭐 이런 것들이 세 개 들어가 있고 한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리고 투자 계좌는 테슬라하고 팔란티어 가지고 있던 거 지금 다 팔았고요. 어, 지금 한 일 점 육 퍼센트 되는데 이건 거의 지금 그 환율에 의한 이익일 겁니다. 그 다음에 브라질 국채랑 코스피 이백 covered call도 다행히 일부 좀 들고 있어서 얘네들이 좀 올라줘서 한 팔 퍼센트 정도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. 환율은 뭐 구월에 이어서 시월도 지금 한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, 어, 지난번에 한 일 퍼센트 이상 상승했던 것들은 우리가 이제 미국이랑 무역협정에서 한 삼천오백 불 하는 거에 대한 거고, 지금 시월에는 지금 달러 인덱스 자체가 한 이 퍼센트 정도 상승했기 때문에 실제로, 어, 달러가 안전자산으로 다른 모든 그 화폐에 비해서, 어, 강세인 게 이제 메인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미국 기준으로 이야기하면 시월 초에 뭐 좀 대미 무역 관련돼서 뭐 긴장되면서 백 퍼센트 하겠다 뭐 이러면서 일시 조정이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좀 둔화되고 있고 금리도 지금 내리고 계속 내릴 가능성이 있다고 하고 있고 에이아이 관련된 투자들이 계속 이어지면서 지금 에스피와이나 나스닥 모두 상승했습니다. 십일월은 뭐 전반적으로 상승할 걸로 기대하고 있는데 고평가 관련된 게 계속 예, 얘기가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인플레 관련된 이제 뭐 금리 반등 뭐 이런 것들이 좀 리스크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십일월 계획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제 그 국내 그 세금 그 관련된, 음, 이, 그 연금이나 개인연금을 제외하고는 다 종목을 팔았습니다. 그래서, 어, 퇴직연금은 그냥 배당 나오는 대로 재투자를 할 것이고, 고배당 이티에프, 어, 육십 퍼센트 지금 들고 있는데, 어쨌든 내년에 이제 작년 퇴직 후 연금 수령을 어떤 식으로 할 건지 하는 거는 한 내년 초쯤에 한번, 음, 연금 지금 운용하고 있는 운용사랑 협의를 해볼 생각이고요. 그 다음에 개인연금 아이에스에이도 이제 월 적립 계속 하고 있고요. 배당 나오는 대로 지금 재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지금 고배당 이티에프가 백 퍼센트가 유지가 되고 있고, 내년 하반기에 이제 아이에스에이가 삼 년이 되는데, 뭐 개인 연금을 올릴 건지 아니면 좀 더 운용을 하다 옮길 건지 하는 건 아직 결정을 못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투자 계좌는 지금 백 퍼센트 현금을 확보를 하고 일단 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수가 한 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하면 일단 에스와이, 에스피와이부터 이제 분할 매수를 다시 시작을 할 생각이고, 그 전까지는 뭐 견딜 생각입니다. 기타로는 지금 그 코스피 이백 covered call 일부 들고 있고요. 미국 국채 일부 들고 있습니다. 둘 다 이제 그 이자나 배당이 나오는 대로 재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. 종목이 오르고 있으면 뭐 오르는 대로 걱정이고 <laughs> 내리면 또 내리는 대로 걱정이지만 어쨌든 오 개월 이상 계속 놀라울 정도로 상승을 하고 있어서 이제는 각자 각자 이익을 실현을 하고 그 외 추가로 더 매입 매수하기는 좀 부담스러운 그런 지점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뭐 계속 상승할 거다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바로 그냥 갈 수 있을까 하는 좀 그런 염려는 있고요. 저는 한 절반 정도 지금 현금화가 돼 있는 것 같고, 어, 종목은 팔았지만 나머지 것들이 이티에프 형식으로 이제 국내 지수나 해외 지수에 covered call로 지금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르면 그쪽에서 이익을 보는 거고, 내리면 일단 그 남아있는 현금으로, 어, 지수부터 에스피와이부터 분할 매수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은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. 지금 이 와중에 또 그 타이밍을 잘못 잡게 되면 또 손실로 갈 수도 있는, 되게 좀 그 초보나 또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좀 위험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저처럼 좀 먼저 팔으신 분들은 포모 때문에 좀 마음이 불편하실 텐데, 어, 지난주에 그, 예, 동영상 올려드린 것처럼 워렌 버핏의 투자를 생각, 아, 그 충고를, 조언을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뭐 매 시기에 투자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요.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이 될 때까지 우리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. 그게 개인 투자자들의, 어, 그런 그 장점이라고, 권리라고 생각을 하고요. 예, 어떤 형태로 어떻게 투자를 하시든 모두가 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합니다. 네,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